서영심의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병원의 창을 통해 본 우리들의 삶의 소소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은 일반 가정의학, 소아과 전문의인 서필립 칸나도코 클리닉 협찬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서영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듣고 이야기하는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의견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표현에는 배고파 죽겠다, 어지러워 죽겠다, 아파 죽겠다, <laughs> 속상해 죽겠다 등등 죽겠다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싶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환자분들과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등등을 나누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느끼는 것, 공통점들을 들으면서 많은 것을 또 느꼈습니다. 편찮으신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이 의사 사무실이다 보니까 긍정적인 말씀보다는 물론 부정적인 말씀이 훨씬 더 많지요. 저는 그래서 저희 클리닉 직원들에게 항상 말하는 것이 편찮으신 분들이 오시니까 뭐라고 하셔도 무조건 공손하게 네 알았습니다 라고 하라. 너희 개인들을 미워해서가 아니다 하고 다 일르지요. 어떤 땐 어디에서 뺨 맞고 어디에서 화풀이 한다 하고 엉뚱하게 저희에게 화풀이 하실 적도 많이 있으셨습니다. 요즘과 달리 전에는 나이 드신 어른 드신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어르신들은 편찮으시다가 오시면 얼굴이 좋아져서 오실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너무 반가워서 어머 김권사님 얼굴 참 좋아지셨네요 하면 의뢰의 그분들의 반응은 고맙다가 아니고 좋아지기는요 뭘 좋아졌어요 부었지. 그래서 저는 또 잘 잡수셨나 봐요 하면 아이고 잘 먹기는요 입맛이 소태같이 쓰고 모래알 씹는 것 같아서 죽지 못해 한술을 떴는데. 그럼 제가 속으로 이크 잘못 여쭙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빙그레 웃지요. 제가 대학 들어가자마자 저의 지도교수가 신입생 저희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그 말씀이 제가 이렇게 명랑하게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지침이 되었습니다. 그분은 미국서 유학을 하고 오신 아주 멋쟁이 선생님이셨습니다. 저의 동경의 대상이 되셨지요. 그 지도교수에게서 들은 첫 마디는 이런 거였습니다. 학생들은 현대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어깨를 펴고 하면 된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밝게 살며 우리 어머니들의 내가 뭘 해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면 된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현대 여성의 선구자가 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의 미국 시절 체험담을 말씀하셨습니다. 감수성이 예민한 때여서 뭐든지 새로운 것은 마치 스펀지가 물을 쫙쫙 빨아들이듯이 쏙쏙 머리에 남고 실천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 지도교수의 한마디가 제 눈을 번쩍 뜨게 했고 나도 저분처럼 돼야지 하고 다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오래 사시면서 미국 사람들의 인사가 우리들의 내려오는 인사와 좀 다른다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여기 사람들은 How are you? 하면 대부분이 I'm fine, thank you. 좋습니다. 란 대화가 오갑니다. 저의 지도 교수는 처음 미국 가신 거니까 물론 언어도 불편하고 너무 힘이 들어서 절절매고 계실 때인데 어쩜 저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fine, thank you, 잘 지납니다 라고 하나 이해가 안 가셨다고 합니다. 자기는 어쩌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Hi, how are you? 하면 서투른 영어로 그 친구들을 붙잡고는 이 기회에 내가 하소연을 좀 해야지 하고 You know, you know what? 하며 자기 하소연 불평들을 내놓기 시작하셨대요. 얼마 안 지나서부터 자기에게서 Hi, how are you? 하는 분들이 슬슬 자기를 피해가는 것을 느끼셨답니다. 참 이상하다 하면서 이분은 그렇게 누굴 붙잡기만 하면 하소연을 하려고 한 것은 역시 우리가 자라온 배경, 너무나도 다른 부정적인 문화의 차이였던 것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늘 듣고 자란 말이 힘들어 죽겠다, 속상해 죽겠다, 아파 죽겠다 였으니까 미국 사람들의 인사 잘 지나요, 별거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 사람들은 참 좋겠다, 어떻게 매사가 저렇게 좋고 기쁘기만 할까 하고 부러워하셨던 게 당연하셨겠지요. 그리고 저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이 절대로 하소연이거나 힘든 이야기, 특히 나 여기 아파 저기 아파 하고 부정적인 얘기는 아주 친하게 되거든 하라고 충고해 주셨습니다. 그럼 음악 한 곡 들으시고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저는 국민학교도 채 들어가기 전 어린 나이 때부터 저의 아버지께서 많은 동요, 옛 이야기들을 마치 변사처럼 목소리를 변해 가시면서 읽어주셨지요. 지금 생각해 보면 저의 아버지는 옛날 분 같지 않게 소위 말하는 현대식이셨고 명랑하셔서인지 재미있는 이야기들, 특히 여자들이 요다음 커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주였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한 마을에 두 아들, 집신장사와 우산장사를 데리고 사시는 과부 어머니가 계셨대요. 한 아들은 우산을 팔아야 했고 한 아들은 집신을 팔아야 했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는 늘 걱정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비가 오면 집신 파는 아들, 집신이 안 팔려서 징징대고, 햇볕이 나면 우산이 안 팔려서 얼굴을 펼 날이 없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모습을 오래 봐오던 그 동리 구장이 보다 못해서 두 아들 가진 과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을 했더랍니다. 김씨댁 어쩌자고 허구한 날 근심 걱정에 쌓여서 사시오. 구장님은 생각을 해보셔요. 비가 오면 집신 안 팔리지, 해가 나면 우산 안 팔리지, 어찌 걱정을 안 되가시오? 김씨 아줌매 이렇게 생각해봤나? 어떻게요? 비가 오면은 와 우산 잘 팔리겠다, 햇볕이 나면 와 집신 잘 팔리겠다 하고 말이요. 그 어머니는 무릎을 탁 치시면서 그때부터 얼굴엔 웃음이 떠나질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생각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우리는 감사할 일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하와이에서 사시는 분들은 덤으로 더 감사가 많은 분들입니다. 눈보라 내리쳐서 강판에 미끄러질 염려 없지요. 항상 날씨가 따뜻해 무거운 외투 챙기지 않아도 되지요. 본토처럼 어디 한 곳을 가려면 한 시간 두 시간 가야 되지 않고 버스가 자주 있고 버스 타시면 이삼십 분 안 걸리도록 짧은 거리에서 사시죠. 지금은 좀 어렵지만 코로나 전만 해도 새벽 기도들 끝내시고 맥도날드에 모이셔서 커피를 드셨지요. 교회 차량들이 교회 갈 시간에 모시러 다니시지요. 정말 축복받은 분들이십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기후가 늘 따뜻해서 가볍고 예쁜 옷들을 잘들 입고 다니시고 겨울이 없어서 우리 노인들 수명이 길다고 합니다. 요새같이 코로나 때문에 자주들 못 모신다고 제발 테레비 앞에만 앉아 계시지 마세요. 전화로 연락들 하시어서 알라모나 공원 예쁜 물가에서들 만나세요. 그리고 같은 아파트 가까운 거리에 사시는 분들 전화로 또 연락하시어서 시간을 약속하시고 동리도 함께 걸으시고 공원도 함께 걸으세요. 혼자 하기는 어렵지만 함께 시간을 약속하고 만나기 시작하시면 꾸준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못한다, 할 수 없다 해서 할 수 있다, 하자로 바꿔보세요. 이런 결단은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먼저 발을 떼는 것입니다. 낮에 햇볕은 좀 덥지만 아침 일찌감치 해 넘어갈 때는 정말 아름답고 시원합니다. 정말 우리들은 다 낙원에서 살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방문을 박차시고 지금부터라도 당장 나아가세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위하여 만들어주신 이 아름다운 천국을 누리십시오. 발걸음을 지금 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여러분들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서영심의 이런 얘기 저런 얘기는 우리 한인사회의 건강과 보톡스, 필러, 실리프팅을 통해 아름다움까지 책임지는 서필립 칸나도코 클리닉 협찬으로 보내드렸습니다.